아이고, 반갑습니다. 똥개입니다. 이번에 차포는 이제 사성짜리 던전, 음, 사성짜리만 쓸 수 있는 거. 일단 공략 덱을 보면 일단 불뱀이랑 음, 조합해보면 일단 불뱀, 비페킨, 어, 아미누. 불뱀, 비키, 비페킨, 아미누는 약간 거의 고정으로 들어가고, 어, 그래, 이렇게 가보자 그냥. 자, 룬은 솔직히 말해서 흠, 경로룬 함정이 너무 많아. 야, 안, 안 돼. 활력룬 안 받아. 칼날룬 함정이 있어. 음, 인내룬 안 받아. 흠. 받을 거 역시 응보 이거밖에 없는데? 응보룬밖에 받을 게 없다. 진짜로. 이, 이거는 진짜 맛없는 차포구만. 자, 저는 일단 전에 이렇게 돌아왔으니까 그냥 이렇게 그대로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진짜 아유, 요즘 진짜 칼부림 사건이 왜 이렇게 많은지 모르겠네. 이 미친놈들은 어 그냥 어 세상에 그렇게 불만이면 그냥 가서 그냥 혼자 어, 죽어버리든가 하지. 무슨 이런 미친 짓을 하는지 모르겠네 진짜. 어? 아니 진짜 요즘 어, 달리기 연습이라도 해야 될 것 같아. 그 방검복도 차고 다니고 보니까 방검복 방검복 그 파는 회사 뭐 주가가 겁나 올랐더만. 아이고 씨, 진짜 <laughs> 무서워서 살겠냐 요즘. 자, 두 번째 방 이제 바로 살자참으로 갓! 이것도 일단 해놓고, 아 진짜 이 미친놈들 진짜 어디 뭐 격리 못 시키냐 진짜. 어? 아무튼 아 다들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요즘 진짜 우리 동네에도 칼부림 사건이 일어나가지고 난리야. 그냥 동네가 그냥. 아유 씨, 총기, 총기 허용됐으면 진짜 어땠을지 궁금하다 진짜. 진짜 지옥, 지옥이었을 것 같은데. 아무튼 진짜 이 씨, 칼부림, 아유 씨, 미친놈의 새끼들 진짜 씨. 아니 이런 새끼들은 그냥 아유 씨발, 말해 뭐 하겠냐마는 진짜 씨, 아휴, 진짜 씨 어떻게 해야 되냐 그거. 어? 이거 뭐 사형, 사형이란 제도도 사실상 없고, 어? 갑자기 뭐 나중에 가석방돼서 나오면 아유 또 복수한다고 나오면 또 아유 씨. 어라 어라라? 이거 전복난데? <laughs> 뭐야 이거. <laughs> 어떻게 하라는 거야 미친놈들아. 어? 아 나 씨. 아 돌겠네. 오늘 왜 이렇게 전복나냐 이거. 아씨.
아니, 오늘 차포 왜 이렇게 어렵냐? 왜 이렇게 안 깨지지? 진짜로? 어? 벌써부터, 어? 어, 쉽지 않네, 진짜. 어? 이 불속을 두 개 들고 온 게 문제였던 것 같다, 내가 볼 때. 어? 이, 이 녀석 속성이 물속인데 불속을 두, 두 개 들고 온 게 문제였어, 그냥. 어? 아! 아, 우리 요괴는 뭐 그 한 대도 때리지도 못하고 지금, 어? 그 턴을 지금 갖다 버리고 있어요, 지금. 어? 갓! 죽여! 아씨, 이거 한 대로 되냐, 이거? 설마 이거 못 깨는 거 아니겠지? 어? 아니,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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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아씨, 불안한데, 진짜로. 아씨! 죽겠네, 진짜. 몇 번째로, 몇 번째냐, 이거. 아, 씨. 아, 돌겠네. 이거 진짜 어떻게 못 깨냐, 이거? 진짜로? 어? 어떻게 못 깨냐고. <laughs> 진짜 미친놈들아. 아씨, 이거 어떻게 깨란 거야, 이걸? 어? 아, 지금 깰 수 있는, 아, 씨, 그냥 막 죽었어, 씨. 아, 진짜 제발 이번엔 좀 깨자. 아씨, 또 면역 뭐야, 이거. 이씨, 깰 수 있냐, 이거? 아까 전보단, 아, 이때까지 가장 나은 판이긴 해, 지금. 어? 유일하게 깰 수 있는 기회다, 이건 지금. 어? 평타 한 때리고. 반각! 아, 제발 좀 깨자. 존나 힘들어, 진짜. 어? 아, 지금 정신, 정신 나갈 것 같은데, 진짜, 지금, 지금 진짜로. 어? 정신 나갈 것 같다고, 씨. 이, 딱 던전 도인데, 던전 도인데 이렇게 정신 나갈 것 같으면 어떡하냐고. 아, 나, 씨. 아, 반각도 하나도 없네. 지금 어쩌란 거야, 이거 지금. 잡으란 거야, 말란 거야. 아, 일단 잠수 써, 씨. 오케이, 갓! 어우, 씨, 미친. 이, 이거 깨는데 이렇게 힘들어야 되나? 아, 저 한 다섯 번 try 한 것 같은데, 이거? 아, 빨리 강하고. <laughs> 아, 씨, 한, 깨는데 한 시간 걸린 것 같다, 지금. 장난 안 치고. 자, 룬 다 갖다 버리고 응보 받고 바로 강화 갈리겠습니다. 음, 보자. 음, 필요 없고. 영, 쓰레기 같은 것들만 나왔구만. 자, 십이 강 한 번에 눌러가지고 바로, 바로! 뭐야, 이 쓰레기는? <laughs> 어, 여기까지.